오늘은 히브리서 구 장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으로 손으로 지은 성소와 온전한 성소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 것이니라. 제사장들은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일에 섬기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은 유대 달력으로 칠월 십일 속죄일에 일 년에 일 차씩 성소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가 하는 일은 향로를 가지고 들어가 지성, 지성소에 연기가 가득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 자신을 위한 속죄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 뿌렸고 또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한 속죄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 뿌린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이루실 속죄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이 아니면 속죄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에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 즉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구약은 비유와 예표일 뿐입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오실 때까지입니다. 구약의 제물들은 그 섬기는 자들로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즉 동물의 피로 죄를 사한다는 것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그것은 개혁의 때까지 주신 것입니다. 그때가 신약시대입니다. 예수께서 오심으로 구약의 예언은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는 십자가에서 속죄하심으로 죄사함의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예수로 인한 구원은 완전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피 흘림은 필요가 없습니다. 죄인들의 저주를 대신 받으시고 형벌을 받으신 예수로 말미암은 구원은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구원의 역사를 위해 달려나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 드려질 때 하나님의 뜻은 이 땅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은 영원하고 완전한 것입니다. 그 속죄로 말미암아 임한 구원은 죄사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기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망이 아닌 생명으로 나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 예수께 우리 영혼을 맡겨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구원의 날에 예수 앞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단번에 속죄를 이루신 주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삶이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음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보혈로 인한 구원의 은혜가 우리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